안녕하세요. 저는 레이싱모델 이다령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경기도 가평에 플래툰 잡지를 촬영하러 왔어요. 그래서 표지를 예쁘게 차, 찍으려고 이렇게 의상을 맞춰봤습니다. 예쁘게 잘 찍고 갈게요.
밀리터리 첫 촬영이신데 의상은 마음에 드세요?
네, 제 스타일이에요. 평소에 입고 다닐 수 있을 스타일.
음.
예쁘죠? 저 이것도 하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핸드폰 넣고 다니기. 근데 지금 여기 가평 너무 좋아서 사-, 코로나 때문에 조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힐링하는, 힐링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가평 잣, 여기 어, 이름이 잣향기 푸른숲이래요. 경기도 잣향기 푸른숲.
인스타 팔로우 팬분들한테 한마디. 밀리터리 첫 촬영인데.
어, 제가 좀 좋아하는 분야여가지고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사실 잘 몰라요. 모르는데 앞으로 조금 더 조금씩 지식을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주면 팔로우가 더 늘지 않을까. 그래서 밀리터리 팬분들이 더 많이 생겨서 팔로우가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.
훈련을 먼저 해보고 나중에 잡아드릴게요.
이렇게.
아니 그렇게, 예, 그러면 돼요. 뭐 오늘은 뭐 사격 자세 같은 건 없고 그냥 기본 네, 그런 거 했으면 돼요. 네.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어. 근데 그 뭐지? 배그에서 할 때, 배그에서 할 때 그 느낌이 나, 나나?
백에서는 이렇게 있죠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림으로 나오죠.
딱 이렇게 헤드샷 하기, 헤드샷 하기 좋은데.
네.
제가 헤드샷만 잘해요. 카구팔로. 나머지는 못해요. 가까이 오면 떨어가지고.
네, 네. 그림.
또.